적 의미는 얘는 좀 쉽지만 대부분은 해석을 하면 어잉? 약간 이렇게 돼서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빈칸 문제처럼, 왜냐면은 얘가 해석을 해도 내가 잘 모르겠단 말이야. 그러면 굳이 해석을 해서 고생하지 마시고 그냥 빈칸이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어도 답은 나온다. 그럼 빈칸 문제는 어떻게 푼다? 글의 주제를 파악을 하고 빈칸 들어간 문장이랑 주제랑 이렇게 맞아 떨어지게끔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된단 말이야. 그럼 먼저 문제 먼저 풀면은 자, remember 해서 기억하니 이렇게 되죠. that 이하를 saying 말하는 건데 hard work 노력이 재능을 이긴다. 재능이 열심히 노력하지 않아도 노력이 재능이 이긴다라는 그 말을 기억하니? 그럼 여기서 지금 들어간 게 노력이 재능을 이긴다. 이 얘기지. 그 다음에 재능에 관계없이 만약에 네가 hard work 열심히 일을 해. 그럼 너는 굉장히 좋은 뮤지션, 음악가란 말이야. 근데 그러나 들어갔잖아. 그러나야. 그럼 지금까지는 노력이 재능을 이긴다야. 근데 working hard. 노력은 충분하지가 않다. 내 친구. 그럼 노력은 재능을 이긴다인데 노력은 충분하지 않다. 그리고 지금 내 친구 얘기가 지금 들어갔으니까 여기 앞에 있는 내용을 갖다가 얘는 예시니까 좀 더 자세히 얘기해주고 있단 말이야. 그럼 이 뒤에 있는 내용은 무슨 내용이야? 노력은 충분하지 않다라는 내용이 지금 들어갈 거잖아요. 그럼 마지막에 한번 확인해 볼게. 그는 바쁘다. 너무나도 많은 일을 하는데 근데 어떻게 돼? wrong order. 잘못된 순서로 한다. 찰리는 사무실을 매일 밤 떠나면서 생각하죠. 탐이 있네. 길게 길게 일하네. 이렇게 되니까는 열심히 일하네. 그러면 노력이 얘는 그냥 노력만 하는 애가 있네. 이 얘기지. 그럼 여기서 노력만 하는 애가 있네 라는 얘기가 지금 들어가면은 승진하는 데 집중을 한다. 비효과적으로 플랜 없이 일한다. 어, 일의 가이드라인을 잘 따라서 간다. 가이드라인을 잘 따라서 가는다. 그 다음에 체계적으로 단계적인 계획을 한다. 체계적으로 한다. 뭐 가이드라인 따른다. 같은 얘기니까 X겠지. 왜냐면 같은 게 답이 될 수는 없으니까 관계없이 다른 사람들이 그한테 어떻게 느끼는지 관계없이 여기서 계속 노력만 한다. 이 얘기니까 얘도 X고 계획 없이 일한다인데 음, 여기서 보면은 한번 요거 가지고 원래는 답이 이제 이 번이긴 한데 봐봐. 이거 노력만 한다는데 좀 찾기가 어렵다. 그럼 좀 한 문장, 두 문장 정도 더 읽으면 된단 말이야. 그 추가적인 시간이야. 탐이 했던 추가적인 시간은 증가시키지 않았어. 그의 생산성을. 왜냐면 그는 프로젝트에서 프로젝트로 went 옮겨갔어. 결코 정하지 않았어. 우선순위나 마감 기 데드라인을 정하지 않았단 말이야. without 하지 않았어. 집중하지 않았잖아요. 그의 노력을 갖다가 중요한 일에 집중하지 않고 끝내지 않았단 말이야. 그럼 얘는 지금 데드라인이 없었어. 우선순위도 없었어. 어떤 계획이 없었잖아. 그러니까 비효율적으로 계획 없이 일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이 번 들어가면 되고 해석 자세히 하면은 어 끝에 물음표 있으니까 의문문이야. 뭐뭐 하니? 기억하니? hard work 노력이 beat은 이기다. 재능을 when은 뭐뭐 했을 때 재능이 doesn't work hard 재능이 열심히 노력하지 않을 때 노력이 재능을 이긴다라는 that saying 그 말을 기억하니? that이 뒤에 있는 saying을 꾸며. Regardless of는 관계없이, 재능의 수준에 관계없이 만약 네가 열심히 일을 해. 그럼 너는 좋은 뮤지션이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노력을 하면은 넌 그냥 음악가가 너는 될 수 있다란 말이야. 자, 그러나 들어갔잖아. Working hard. 열심히 일하는 것이 노력이 충분하지 않다. 노력은 충분하지 않다. 내 친구 어, 찰리가 나한테 이제 얘기했단 말이야. 그의 coworker 동료 탐에 대해서. Who가 선행사로 받는 건 탐이야. 탐은 추가적인 시간을 매주 일을 했대. Starting 일찍 시작하고 staying long 오랫동안 남아 있었단 말이야. After 이후에 모든 다른 사람이 떠나고 나서 오랫동안 남아 있고 일찍 시작하고 매주 추가적인 시간을 일했던 그의 동료 탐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대. 그 다음에 톰이라는 애가 나왔죠. 톰은 어떻게 된다? 오래 일을 한다. 헌신적이고 부지런한 직원이라고 you might think 너는 생각할 수 있다. 왜냐면은 톰은 지금 start가 시작이 일찍 하고 stay가 머물러 있는 것도 오래 있어. 그럼 네 생각에 얘가 되게 부지런하다라고 생각해. 아마 아니래요. 그 추가적인 시간들 톰이 넣었던, 톰이 추가했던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면 주어 동사가 앞에 있는 명사 꾸미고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이죠. 톰이 했던 그 추가적인 시간은 did nothing to increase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 그의 생산성을 늘리는데. 왜냐하면 그는 하나의 프로젝트로부터 또 다른 프로젝트로 옮겨갔단 말이야. Never setting 정하지 않았어. 우선순위나 데드라인 마감기를. Without 뭐뭐 하지 않고 집중하지 않았죠. 그의 effort 노력을 on은 뭐뭐에 중요한 일에 그의 노력을 집중하지 않고 그는 결코 그의 일을 complete 끝내다. 그것들을 끝내지 못했다. Was busy는 be busy ing 뭐뭐 하느라고 바쁘다. 많은 일을 하느라고 바빴다. 근데 wrong order 순서가 잘못됐다. 찰리는 내 친구잖아. 생각했다. 사무실, 아니 생각한 사무실을 떠났다. 매일 밤 생각하면서 탐이 있네. Working 일하네. 오래오래 일하네. 오래 열심히 하는 것 대신에 목표가 너의 노력을 이끌게 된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고 얘는 쉬운데 어쨌든 해석 간단하게 다시 하면 기억하니 그 말을? 노력이 재능을 이긴다. 재능이 열심히 일하지 않을 때는 노력이 재능을 이긴다란 말을 기억하니? 재능의 수준에 관계없이 만약 네가 열심히 일하지. 그럼 너는 좋은 뮤지션이 될 거야. 그러나 열심히 일하는 건 충분하지 않대. 내 친구 찰리가 나한테 그의 동료 톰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톰은 추가적인 시간을 매주 일하고 일찍 시작하고 오랫동안 남아 있었단 말이야. 모두가 떠나고 난 다음에 헌신적이고 부지런한 직원이지라고 너는 생각할 수 있어. 아니래. 그 추가적인 탐이 썼던 그 시간들은 그의 생산성을 늘리지 않았어. 왜냐면 그는 하나의 프로젝트에서 또 다른 프로젝트로 결코 우선순위나 데드라인 정하지 않고 움직였기 때문이야. 집중하지 않았죠. 그의 노력을 갖다가 중요한 일에 집중하지 않고 그는 종종 그래서 그걸 끝내지 못했다. 바빴다. 많은 일을 하는데 그런데 잘못된 순서로 했다. 사무실을 찰리는 매일 밤 생각하면서 떠났다. 탐이 있네. 오래 길게 길게 일하는 탐이 있네. 오래 열심히 대신에. 목표가 당신의 노력을 이끌게 된다.